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입니다. 자, 제가 먼저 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기름을 두 개, 기름 한 분수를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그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모두 부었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물을 구걸하여 음식을 먹으라 하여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구하러 거기로 들어가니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어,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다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
여인이 그 앞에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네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clears throat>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었고 그 남편은 죽었나이다.
이르되 다시 부르라 하여 부르매 여인이 문에 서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나 이제쯤에 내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백성을 속이지 마옵소서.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가 아버지가 사원에게 말하여 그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사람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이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 어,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아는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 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게 아들을 구하나이다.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리이까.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자기 눈을 그의 손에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을 엎드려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가 집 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다시 길갈에 이르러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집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 포도 넝쿨을 만나 그것에서 두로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묻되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독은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바알 살림에서부터 와서 처음 맡은 떡 오십 근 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먹어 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마지막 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그들 앞에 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아멘. 자, 오늘 열왕기하 사 장을 우리가 보게 되면 어, 몇 가지 어, 연속적인 사건이 이제 이렇게 열거되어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어, 일 절, 어, 사 장 이제 일 절로부터 어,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어, 엘리사는 어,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어, 신학교에, 어, 신학교에서 이제 뭐 학장을, 이제 총장을 지내는 그런 엘리사 어, 선지자 학교의 그런 우두머리, 이제 선지자 학교를 운영하는 이제 그 당시에 어, 많은 선지자들이 어, 되고자 하는 그 어, 이제 수련생들을 데리고 이제 그런 일들을 하는, 어, 그리고 또 엘리사 밑에서 수련을 하는 사람들은 오늘날로 치면 이제 신학생 같은 어, 그런 이제 어, 처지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텐데, 오늘 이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 제자들 가운데 어, 이제 결혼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이 여인이 엘리사에게 나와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내 남편이 어, 이제 당신을 쫓고 선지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수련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죽었다는 거예요. 이제 수련을 하다가 이제 뭐 어떤 상황이 됐든지 죽었는데, 근데 그 남편이 여호와를 참 경외하고 여호와를 따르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과 이제 그렇다는 것을 당신이 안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리고 나서 어쨌든지 간에 한 가족을 이끌어야 될 남편이 이제 집에 없고 이제 부재가 되니까 먹고 살 길이 막연하게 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어, 남편이 죽고 이제 아무것도 먹고 살 길이 없고, 그리고 어, 이제 아이가 두 아이가 있는데 에, 빚쟁이들이 이제 와가지고 어, 그렇게 아이마저 종으로 삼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빚준 사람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성경의 원어로 나샤라는 말을 쓰는데 고리대금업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채권자 이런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런 상황을 이제 맞이하게 됐을 때 <clears throat> 이제 엘리사가 어, 뭐가 있느냐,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해주랴, 그러니까 무엇이 있는지 말해라 그랬더니 기름 한 그릇에 아무것도 없다. 자, 이제 그리고 엘리사가 그를 축복을 하는데 어떻게 축복을 하냐면 이웃에게 모든 그릇을 다 빌리라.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려라. 될 수 있으면 다 빌려라. 빌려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문을 닫은 후에 어, 그 기름을 붓는데 계속 그 기름이 그릇에 다 차는 거예요. 이제 그릇이 떨어질 때까지 다 기름이 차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나중에 기름이 다 이제 채워졌을 때 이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가족들과 생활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어, 오늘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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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건을 우리가 보면서 연관된 사건 속에서 어, 우리가 이제 깨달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 교훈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다시 말하면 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앙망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길을 선택한 그 가정은 어, 이제 죽어서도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이슈가 여기에 나오죠. 근데 이제 기둥 같은 남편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가정에 경제적 위기가 오지만, 그러나 사람이 채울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채우시는 그러한 놀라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일하시는 분인데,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고 온 우주를 창조하셨고 또 온 우주의 주인이 되시고, 어, 그래서 공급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공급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공급받는 사람의 태도가 문제라는 거예요. 공급받는 사람의 태도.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급받는 사람의 태도에 있어서 그 사람의 가정이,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노력하면은 반드시 하나님은 그 가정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 이런 거에 고민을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여기에 이제 깊이 들어가다 보면 자꾸 세속적으로 가게 돼요. 근데 아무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는 살리고 그 가정이 대들보가 없어져도 그 가정은 살아나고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clears throat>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clears throat> 성경은 굉장히 명료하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 삼십일 절 다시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삼십일 절.
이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의 일상생활의 대부분은 뭘 먹어야 되나, 어떻게 살아야 되나, 어떻게 입어야 되나, 어떻게 마셔야 되나 이 걱정하고 있죠. 근데 사람이니까 뭐 그런 걱정이 또 안 될 수가 없지만 성경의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부족함 없이 채워주는 비결을 말하고 있는데 그거는 뭐냐? 이방인과 같이 살지 말아라. 여기서 이방인이라는 거는 세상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세상 사람은 예수 안 믿는 사람, 하나님 모르는 사람을 이제 비유적으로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누구의 힘으로 살아가냐면 자신의 힘, 자신의 능력, 자신이 가진 어떠한 수단, 방법 가지고 살아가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간구하여 일용할 양식 구하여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복음 전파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삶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죠. 근데 그렇게 사는 삶은 하나님이 그 인생의 끝까지 끝까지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도 내 어, 남겨진 가족의 삶을 하나님은 책임을 지신다는 것입니다. 그 가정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 신앙의 유산을 남기는 게 중요해요. 신앙의 유산을. 가장 중요한 건 여인이 나와서 <clears throat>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당신도 아시나이다. 이게 이 여인에게는 유일한 무기였던 거예요. 내 남편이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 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얼마나 살려고 노력한 줄 선지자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이게 강력한 무기죠. 하나님 앞에 그만큼 강력한 무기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그 뜻대로 그 순종하며 살려고 몸부림쳤던 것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하나님 꼼짝 못 하시는 거죠. 예. 그 신앙의 유산. 그래서 얼마나 강력한 신앙의 무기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무기, 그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삶. 그것이 가장 강력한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에게 경외했는지 하나님 앞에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명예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것을 더 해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죠. 성경의 모든 왕들의 역대기도 그렇습니다. 생전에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구하면, 지키면 너희가 복을 받고 그 가문이 복을 받고 그 가정이 복을 받는 역사가 있겠다. 끊임없이 하나님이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영원토록 그 가정을 지키겠다 라는 거, 책임지시겠다 라는 거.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자녀들에게 먹고 사는 거 걱정하고 뭐 이런 거보다도 어떻게 살래, 어떻게 먹고 살래 이거 교훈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나님 뜻대로 살래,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선택을 할래, 네가 네 상황과 환경 속에서 어떻게 올바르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것인지를 교육시키고 그리고 그렇게 지시하고 그렇게 이끌어주는 게 중요한 줄 믿습니다. 제가 우리 집사람 처음 만났을 때 장인어른을 딱 만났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신학생인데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장인어른이 처음에 저보고 하는 말이 어떻게 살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딱 한마디 했어요. 아무 계획이 없습니다. <laughs> 아무 계획이 없다고. 근데 딱 하나, 주의 종이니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이 얘기 한마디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들려오는 소문이 너무 이제 신실하고 정직하, 정직한 것 같아서 좋다 뭐 이래가지고 합격을 받은 것 같은데 뭐 그게 사실이죠 뭐. 네, 더군다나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이 말씀에 보면은 십칠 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여호와의 인자하심, 인자하심이라는 건 뭐 베풀고 은혜를 베푸시고 함께 하시는 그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 오늘도 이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은 내 남편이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지를 당신께서 아시나이다. 이게 무기가 됐잖아요. <clears throat> 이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어떻게 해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뭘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냐? 우리가 자녀에게 무슨 유산을, 무슨 교육을, 어떤 신앙의 교육을 우리가 전수해야 되는가? 자녀에게 가장 큰 무기를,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무기를 여러분 소유할 수 있도록 여러분 교육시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건 딱 하나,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는 것, 여호와의 뜻대로 사는 것. 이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이 가장 두려워하는 무기가 되는 거예요. 꼼, 하나님을 꼼짝 못하게 하나님 앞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를 사랑하며 여호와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 우리가 그런 인생 살아간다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 위에, 우리의 가문 위에 하나님께서는 그 뿌려진 신앙의 능력 때문에 계속해서 영원토록 우리의 가정과 가문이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누리는 귀한 가정, 귀한 가문이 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기도합시다. 오늘 기도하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 오로지 우리의 유일한 목표와 소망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 모든 문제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든 문제가 하나님을 경외함 앞에서 다 허물어지고 다 무너지고 다 깨끗하게 해결되는 줄 믿사오니, 문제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공급을 받는 우리가 문제인데, 공급받는 우리가 하나님 세상적인 가치관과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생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목표 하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더욱더 드려지는 귀한 은혜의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그 위대한 하나님 무기를 가지고 이 세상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이런 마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clears throat> 선지자의 생도의 아내가 하나님을 경외한 남편의 생애를 가지고 담대히 선지자의 하나님 앞에 나와 <clears throat> 그 경외한 삶을 외치며 요구하여 하나님 아버지 그 삶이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오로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삶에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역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살아갈 때에 우리 인생의 가장 강력한 무기요 도구요 가장 강력한 하나님 아버지 실천적인 가장 강력한 은혜의 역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인정하고 깨닫고 하나님 그렇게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그렇게 주 앞에 나아가는 주님 우리 귀한 성일의 가족들 성도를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인생을 마감하여 떠난다 할지라도 경외하는 그 신앙의 유산이 우리의 자손들에게 잘 물려져서 그들이 담대하게 또 하나님 경외하며 살아가 걱정 없이 문제 없이 이 땅 살아가는 귀한 역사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힘과 능력과 직장과 사업과 삶의 터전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하나님 주님을 경외함으로 그 주어진 모든 일들을 성실하게 잘 이룰 수 있도록 힘과 능력 주시옵시고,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삶이 얼마나 큰 인생의 무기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그렇게 주 앞에 오늘도 주님 경외함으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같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